유에프씨 미들급 랭킹 일 위 이스라엘 아데산야가 돌아오는 일요일 유에프씨 이백구십칠 주요 경기를 예상했습니다. 먼저 메인 카드 첫 경기죠. 모브사르 에블로에프와 아놀드 앨런의 페더급 경기는 내 생각엔 모브사르가 grappling을 사용해서 결국에는 submission으로 이기거나 어쩌면 타격을 사용해서 티케이오로 이길 것 같아. 근데 다시 말하지만 아놀드 앨런은 tough guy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메인 이벤트 션 스트릭랜드와 드리쿠스 두플레시의 경기는 드리쿠스는 레슬링을 하려고 할 거야. 뭐 물론 stand-up으로 시작하겠지. 본인의 엇박 리듬의 타격 같은 걸 활용할 거야. 하지만 문제는 아마 일 라운드에 션한테 잽을 맞게 될 수도 있어. 그러고 나면 grappling 게임으로 전환해야 되겠지. 왜냐면 션의 잽은 과소평가되어 있거든. 난 전혀 과소평가하지 않았지만 과소평가되어 있다고 얘기할게. 경기가 끝난 후에 션의 잽에 대해서 파악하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 하지만 경기 중에는 다른 문제들이 있어서 파악할 수가 없었지. 무의식적으로 나와 관련된 다른 것들에 대해 걱정했거든. 션에 관한 게 아니라. 뭐 어쨌든 드리쿠스는 좀 이상해. 타격하는 걸 보면 엄청 형편없어 보이는데 효과적이란 말이야. 내가 볼 땐 드리쿠스가 back step을 먼저 밟을 것 같아. 션은 압박을 가할 거고 그라운드로 가게 된다면 드리쿠스가 션을 잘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 어쩌면 션을 쉽게 takedown 할 수도 있겠지. 션도 스크램블을 할 수 있지만 드리쿠스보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 션이 확실히 타격적인 우위를 갖고 있고 드리쿠스는 grappling에서 우위가 있는 것 같아. 내 오피셜 픽은 드리쿠스로 갈게. 이 경기가 판정으로 갈 건가 묻는다면 난 아니라고 봐. 션을 무시하거나 그 스킬을 리스펙하지 않는 건 아니야. 걘 날 이겼잖아. 당연히 션의 스킬을 리스펙하지. 내가 볼 땐 드리쿠스가 submission으로 이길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제 미디어 데이에서 션은 본인이 드리쿠스보다 grappling이나 주짓수를 더 잘한다며 자신감을 드러냈는데 아데산야는 그와 반대되는 생각을 갖고 있네요. 과연 경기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또한 오늘은 캐나다에서 션 스트릭랜드 대 드리쿠스 두플레시 유에프씨 이백구십칠 경기 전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주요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Make Canada Great Again이라는 티셔츠를 입고 나온 미들급 챔피언 션 스트릭랜드는 내가 한마디 할게. 이건 미디어들이 나나 너네 그리고 호주 팬들에 관해 이해 못하는 부분인데 한마디 할게. 내가 싸우는 거에 있어서는 신경 안 써도 돼. 나랑 드리쿠스는 데스매치를 할 거니까 누군가의 손은 들리게 되겠지. 근데 조지 생피에르가 됐든 다른 누가 됐든 유에프씨 챔피언이 너네 캐나다 사람들을 지지하는 걸 본 게 대체 언제냐? 나는 지지한다. 난 나이키의 중국 인증 같은 걸 쫓지 않는다고. 그딴 거 신경 안 써. 난 너네를 신경 쓰고 너네가 자유로워지고 언론의 자유를 갖는 걸 신경 써. 난 너네 신경 쓴다고. 너네는 정말 멋진 사람들이고 너네들을 위해서 쟤랑 옥타곤에 올라 전쟁을 치르는 게 정말 기대돼. Let's go! 드리쿠스에 관해선 말이야. 쟨 그 젖꼭지 아데산야가 아니야. 드리쿠스는 싸우는 걸 좋아해. 싸우는 걸 좋아하고 대단한 파이터야. 그 말인즉슨 우린 가까운 거리 안에서 싸울 거란 거지. 우리 둘의 경기가 끝났을 때 이기건 지건 간에 피투성이가 됐으면 좋겠어. 우린 너네를 위해서 멋진 쇼를 보여주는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드리쿠스에게 질문이 갔고 드리쿠스가 마이크를 잡자 캐나다 관중들이 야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션은 헤이 헤이 다들 진정해. 쟨 전사야. 우리 둘은 너네를 위해서 열심히 싸울 거야. 박수를 쳐주고 응원해주라고. 왜냐면 우린 전쟁 같은 경기를 원하니까. 이에 드리쿠스는 캐나다 너네 야유는 베가스 야유보다 훨씬 약하네. 훨씬 더 크게 해야지. 그렇지. Let's go let's go. 바로 그거지. 이제 좀 게임이 되는구만.
격투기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 경기는 완전 대단한 싸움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어. 우리 둘의 경기가 판정으로 가게 될까? 아마도 아니겠지. 션은 앞으로 전진 압박하는 스타일을 갖고 있고 지난 몇몇 시합에서 보면 잽뿐만 아니라 원투를 날리고 계속해서 상대를 압박하는 걸 보여줬잖아. 근데 나도 앞으로 전진하는 파이터야. 뒤로 빠지면서 싸우지 않아. 내 모든 시합은 피니쉬로 끝나. 이건 엄청난 경기가 될 거야. 이 경기를 어떻게 보고 있건 간에 너넨 멋진 쇼를 보게 될 거고 그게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션은 챔피언은 본인의 동기부여 요소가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넌 그 반대다. 너희 둘의 이 차이가 토요일 밤 경기에서 차이점을 만들어낼 거라 생각하는 질문에는 모든 사람들은 각자 다른 동기부여 요소가 있어. 어떤 사람들은 재미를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타이틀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돈을 위해서 싸우지. 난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서 싸워. 그래서 토요일 밤에 경기에 나서는 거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co-main eventer로 나서는 부에노 실바는 난 이 레벨의 준비가 되어 있지만 페닝턴이 내 레벨인지는 잘 모르겠어. 이에 라켈 페닝턴은 내가 예상하는 건 경기에 나가 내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결국에 가서 내가 마음을 단단히 먹으면 게임은 끝이거든. 그러니 저런 말은 신경 안 써. 다른 건 없고 그냥 내 모습을 보여줄 거야. 이에 부에노 실바는 라켈, 네가 싸울 땐 다 졸아. 전부 다. 이에 라켈은 다 잔다고? 정말? 너 여기 앉아서 아가리를 놀리고 있는데 네가 누구랑 싸우는지 얘기해봐. 이에 실바는 네 경기를 한 번도 끝까지 본 적이 없어. 왜냐면 네가 경기할 때는 나도 졸고 다 졸고 데이나도 졸고 다 졸거든. 넌 유에프씨 레벨이 아니야. 이에 라켈은 내가 유에프씨 레벨이 아니라고? 그래, 두고 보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캐나다 관중 한 명이 기자회견석에 난입해 션 앞에 서기도 했습니다. 이에 션은 Let's go! 개쩌는 놈이구만. 나랑 드리쿠스는 서로 죽이려고 할 거야. 너네들을 위해서 말이야. 드리쿠스, 죽기까지 싸우기로 합의할 수 있을까? 죽기까지 싸우기로. Yes! 또한 드리쿠스에게 네가 션의 체력을 따라가지 못할 거라는 말이 있는데 사람들이 너의 체력을 간과하고 있는 거냐는 질문에는 내 커리어에서 판정으로 이긴 경기가 하나 있는데 어떻게 됐는데? 일 라운드를 지고 이, 삼 라운드를 가져왔어. 그게 션 스트릭랜드 teammate에게 일어난 일이야. 이게 질문에 대한 답이 됐으면 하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션에게 넌 레슬링 실력이 아주 좋지만 보여줄 기회가 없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번 주말에 보여주길 바라냐는 질문에는 들어봐. 난 슬프게도 매일 레슬링을 훈련해. 근데 남자답게 하자고. 중앙에 서서 한 명이 떡실신할 때까지 싸우는 거야. 우리한테 레슬링은 필요 없어. 난 하빕이 아니야. 우린 이곳에 싸우러 왔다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드리쿠스에게 아데산야가 말하길 네가 submission으로 이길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아데산야는 영향력이 없어. 걘 휴가를 즐기러 갔으니 그냥 냅둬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션 스트릭랜드는 아데산야 오그라드는 퍼플레이나 하는 변태 까라. 아데산야를 takedown 시키고 두들겨 팰 수도 있었지만 난 남자답게 서서 싸우는 걸 선택했어. 걔가 경기 내내 뭘 했는데 기집애처럼 도망이나 다녔지. 아데산야 아가리 닥치고 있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기자회견은 끝이 났습니다. 다만 마크 앙드레 바이오와 모브사르 에블로에프가 질문을 하나도 받지 못한 채 기자회견이 끝난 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계체량만 무사히 통과하면 됩니다. 모두 무사히 계체량 통과하길 바라겠습니다.